자, 이번 시간에는 전번 시간에 우리가 서브 리시브가 안 돼가지고 엔드라인, 사이드라인 전부 바깥으로 움직이는 공을 세타가 어쨌든 운동적으로 보내는 연습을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초보 세타가 어려워하는 게 리시브가 좋게 오는 경우가 사실 우리 경기에서 15점 중에 한 10점 이상만 서브 리시브만 좋아도 그 게임은 승리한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일상적인 게임을 하다 보면 상대방 공격수한 수비 리시브나 우리 자체에서 서브 리시브나 이런 자체도 흔들리는 경우가 많아서 리시브를 열심히 했는데도 불구하고 엔드라인 또는 사이드라인 끝쪽에 서브 리시브가 되는 경우가 상당히 빈번하게 발생을 합니다. 근데 세타는 세타 위치에서 이동을 많이 하게 되면 그만큼 힘이 들어지면 공격수한테 좋은 공을 배급을 할 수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본인 자기 팀의 좌수비든 우수비든 세타 입장에서는 대화를 많이 해야 하고, 또 공격수 성향에 따라서 세타가 요구하는 공을 좌수비나 우수비에게 어느 지점으로 최대한 많이 리시브 해달라고 요구를 많이 해서 수비를 보시는 좌수비나 우수비도 거기에 맞춰서 계속 길게 수비가 될 수 있도록 요구하는 것도 세타의 할 일입니다. 그래서 저번 시간에도 많이 배웠듯이 우리가 가까이 떨어져서 속공을 만들어주거나 조금 우리가 한 2m, 3m에만 떨어져도 세타는 이동을 시켜서 공격수가 공격 찬스를 만들 수 있는 볼을 충분히 만들어줄 수가 있지만, 실상적으로 중간 라인 뒤쪽으로 서브 리시버가 되거나 이러는 경우에는 세타 능력이 좋은 세타도 그 공을 만들어서 공격수한테 보내서 공격 찬스의 득점으로 연결시키기는 실상 많이 어렵습니다. 근데 그렇더라도 세타 입장에서는 그 공을 버리시면 안 되고요. 어떻게든 보내는 연습을 평상시에 꾸준하게 해야 하는데요. 혼자 연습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하루아침에 세타 능력이 좋아져서 아주 기가 막힌 세타가 나오거나 속공을 만들어줘서 A킥, B킥을 찰 수 있는 이런 세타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건 아니고요. 저도 마찬가지로 저도 아직은 계속 연습 단계에 있지만 우리가 입문하시면 세타들을 다 안 하시는 이유가 세타는 미스하면 공격수나 공격수한테 계속 잔소리를 많이 듣습니다. 그래서 원하는 공을 만들어줘라, 여기 띄워라, 여기 띄워라, 그 다음에 이렇게 요구를 하지만 실상 세타 입장에서는 리시브 되는 공의 위치에 따라서 그런 공을 만들어줄 수가 쉽게 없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그렇다고 해서 세타가 좌절감을 갖거나 그러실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평상시에 본인이 연습을 할 동안에 토스 연습, 직상 토스 연습을 꾸준하게 하시고 그게 이루어지면 약간에서 네트로 보내주는 이런 연습을 충분히 거쳐야만이 후위에 리시브되는 공도 그러한 감각으로 앞으로 보내줄 수 있는 능력을 키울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주안점을 두시고 이번 시간에는 후위에 떨어지는 공을 힘 조절을 해서 앞으로 보내는데 이때는 약간 높이 보내서 전달될 수 있도록 힘 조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후위에서 지금 연결하는, 토스 연결하는 지금 연습 방법입니다. 엔드라인 쪽이죠. 후위에서 아까는 사이드라인 오른쪽에서 했지만 저번 시간과는 조금 다른 후위 엔드라인 쪽에서 앞쪽으로 공격수에게 진행시켜주는 연습 방법을 보고 계십니다. 엔드라인 쪽입니다. 지금은 앞전 시간은 사이드라인, 오른쪽 사이드라인에서 연결하는 걸 보셨다면 지금은 엔드라인 쪽에서 공격수에게 엔드라인 쪽에서 앞쪽으로 연결해주는 연습 방법을 보고 계십니다. 물론 설정이지만 사실 저 거리에서 앞으로 날려준다는 거는 세타들이 어떤 이게 감각적으로 하셔야 되는 부분이라 뒤에서도 저렇게 연습을 좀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 엔드라인 부분에서 지금 앞으로 이어주는 거는 바운드, 그 다음 높이 조절 좀 신경 쓰셔서 연습하셔야 될 겁니다. 이런 상황들이 자주 나오는 상황이라 항시 준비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세타 엔드라인에서 네트 쪽으로 연결해주는 연습 방법을 보고 계십니다. 엔드라인에서 안쪽으로는 중간 부분, 앞부분 높낮이 조절하시는 게 제일 관건이고요. 그 엔드라인 부분도 지금 이제 세타 우리 강사분이 가운데 센터 쪽, 오른쪽, 왼쪽에서도 이렇게 보여주실 겁니다.
오른쪽 부분에서 가운데 부분에서 좌측, 수비수로 따지면 좌수비 부분, 우수비 부분, 좌수비와 우수비, 가운데 부분 해서 네트 쪽으로 연결하는 부분을 보고 계십니다. 센터 쪽에서
보시면 여기서 중요한 거는 뒤에서 앞으로 보내신다고 세게 차버리시면 바운드가 되더라도 네트를 넘어가 버립니다. 마찬가지로 후위에서 앞으로 보낸다고 해서 힘을 주고 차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들어주듯이 해서 각도만 해서 앞으로 전달되도록 하는 것이지 차버리시면 안 됩니다. 차버리시면 바운드가 되더라도 네트를 넘어가거나 어렵게 되기 때문에 처리할 수가 없음을 아시고 발을 잘 보시고 약간 높여주시고 바운드가 돼서 절대 네트가 넘어가지 않습니다. 그렇게 주시는 게 방법입니다. 계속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강사님 얘기 들으셨죠? 절대 차는 건 아닙니다. 멀리 있다 해서 엔드라인 끝쪽에서 연결을 시켜준다 해서 차시면은 바운드에 따라서는 그냥 넘어갈 경우가 많아지고요. 아니면은 공격수가 넘기기 바쁜 볼을 주게 됩니다. 그러니까 항상 높낮이, 그 다음 힘을 어떻게 배분해서 내가 줄 것인지 세타에 입문하신 여러분들이 이 훈련을 통해서 감각을 익히시길 바랍니다.
좌수비 부분, 센터 부분, 우수비 부분, 여러분 지금 보고 계시죠? 이 한 화면에 좌수비, 우수비, 센터 부분에서 앞으로 네트 쪽으로 세터가 전달하는 그런 연습 방법 보고 계십니다. 좌수비 부분, 센터, 좌수비, 우수비 중간 부분, 센터 부분, 우수비 부분. 컷!